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육삼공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와이제이 뭐위, 머위의 신작 칠십칠, 신작은 네, 가장 최근의 칠십칠이죠. 아오푸 지티. 아오프의 직, 직각 버전, 직각 버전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오프 직각의 상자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좀 큽니다. 크고요. 제가 이거를 라이트테이크에서 사서 라이트테이크에서 사서 이렇게 스티커 붙여져 있고, 네, 이렇게 천용왕 선생. 네, 좀 전체적으로 박스가 크게 생겼습니다. 네, 먼저 큐브를 살펴보면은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는 게 바깥 레이어가 안쪽 레이어들보다 좀 더 넓고 크다는 것을 알 수, 알 수 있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뭐위 아오스는 육육육 큐브고 아오수는 사사사 큐브입니다. 이게 바로 저희 모든 아오 시리즈들이고요. 전부 다 좋은 큐브입니다. 네, 그 중에서 아오프는 머위의 비큐, 비큐고요. 네, 먼저 성능부터 살펴보시면 회전력, 살살 치, 살살 칠 때, 살살 칠 때 이 정도, 이 정도. 네, 구십 도 정도 돌아가고요. 세게 칠 때는 어, 네, 구십, 구십 도 넘고 구십 도 넘고, 네, 구십 도가 넘네요. 네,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비큐인데 코너 커팅은 일단 먼저 한 조각, 네, 됩니다. 두 조각, 아, 두 조각은 좀 무리네요. 그럼 한 조각 반, 한 조각 반도 됩니다. 근데 비큐인데도 이렇게 우수한 코너 커팅과 회전력, 정말 머위가 대단한 큐브를 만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그 이 스티커들의 스티커들을 보시면 정말 생각외로 정말 작습니다. 정말 작죠. 이렇게 비교했을 때. 네, 정말 작고요. 뭐 어떤 분들 말로는 성, 셩쇼미 그 칠칠칠이 가장 좋다는 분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셩쇼 미니가 가장 셩, 셩쇼 칠십칠이 제일 좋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아오프 지티 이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저는 셩쇼 칠십칠을 안 써봐가지고, 네, 이게 아무래도 머위가 셩쇼보다 좋은 것 같으니까 뭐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 가격은 뭐 우리나라에는 큐브엔조이 큐엔플러스에서는 오만 삼천 원, 오만 원대의, 오만 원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저는 이거를 라이트테이크 행사할 때 사서 원래 사십칠 달러짜리를 삼십육 점 일이 달러에 사도, 사게 되었습니다. 네, 훨씬 이득이죠. 네, 그럼 이상으로 이 뭐위, 뭐위 와이제이 뭐위 아오푸, 아오푸의 리뷰를, 리뷰 영상을 마치겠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정말 감사하겠습니다.